네, 자, 아무래도 바이오 종목군들이 다시 좀 살아나는 모습이고 시장에 좀 조정을 받았는데 먼저 선조정 받은 게 바이오 업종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바이오 업종을 좀 보는 게 맞지 않나라 보여주고, RNA 쪽에 종목군들이 두 종목 있습니다. 올릭스는 이미 기술 이전 한번 했었던 종목이고, 올리패스 같은 경우는 비마약성 진통제가 올 상반기에 기술 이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가를 깨고 있는 부분이 있죠. 두 종목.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CMO 업체들 중에서 녹십자와 녹십자 3인방들, 그 다음에 SK케미칼, 이런 종목들도 또 이젠 정말 진지하게 종목들은 좀 봐야 될 부분이 있겠고요. 게임 쪽에서는 바닥권의 더블유게임즈 정도, 이 종목도 있겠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패스는 신고가까지 왔죠. 그거는 비마약성 진통제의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겠고요. 같은 올리패스와 가장 유사한 사업을 하고 있는 올릭스는 기관 수급 때문에 좋은 모습이 나왔고요. 녹십자랩셀 같은 경우는 무려 기술 이전을 2조, 항암제 2조를 기술 이전을 했는데 시가총액이 떨어지면서 1조 3천억대로 떨어졌습니다. 시작은 1조 5천억까지 올라갔었죠. 자, 이렇다면 다음 주에는 녹십자랩셀이 오히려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미증시 때문에 혹시라도 갭 하락하면 아침부터 매수가 들어갈 수 있겠고요. 만약에 갭 상승이면 기다렸다 장중 음봉을 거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매우 강한데 주가는 한 단계 level up 돼야 되는데요. 2조짜리 기술 이전은 재료가 노출된 거지 소멸된 것이 아니니까 다음 주에 녹십자랩셀을 오히려 한번 기대해 보시고, 아마도 이런 패턴이 나오면 음봉을 먹는 요 패턴이 나오면 종가에 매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지수 때문에 나온 음봉이지 안 그랬으면 이랬을 거예요. 아마 상한가를 갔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2조 기술 이전이에요. 라이센스 아웃을 2조짜리 역대 지금 두 번째로 큰 금액을 했는데 장이 이렇게 급락 뭐 4%나 깊은 음봉을 맞았으니까 이런 음봉을 맞았지, 안 그랬으면요 녹십자랩셀은 상한가도 갈 수 있었겠죠. 해서 어쩌면 오늘 공략했던 세력들, 관리자들은 다음 주에 녹십자랩셀 장이 좀 살아날 때 공략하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SK케미칼도 갭상승해서 음봉을 맞았습니다. 이 노바렉스가 이번에 임상 3상 결과치가 나오는데 면역 효과가 89%가 나왔다 했죠. 그리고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86%가 나왔습니다. 노바백스가 생각보다 상당히 잘 나왔죠. 아마 노바백스 때문에 SK케미칼이 돈을 많이 벌 것 같습니다. 거기에 앞으로 당연히 CMO도 하겠지만 기술까지 좀 받는 걸로 했으니까요. 그 재료를 아침에 갭으로 갔는데 역시 시장 때문에 또 똑같이 녹십자 그 셀과 마찬가지 SK케미칼도 갭 상승으로 갔다가 지수가 급락을 하니까 음봉을 맞았습니다. 그런데 플러스로 끝이 났어요.
이런 경우도 네, 다시 월요일 날 관리자들이 붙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 음봉이 나왔었던 거기 때문에 그렇죠. 자, 게임주 중에서 가장 싼 게임이라고 보면 됩니다. DDI를 얼마 인수를 했냐면 9천억에 인수를 해서 이거를 나스닥 상장하려서 지금 연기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 가격밖에 안 되는 1조 정도밖에 안 돼요. 시가총액이. 근데 영업이익을 한 1,700억을 거두고 마진이 30%입니다. 대충 보더라도 뭐 3조 4조짜리가 돼도 할 말이 없는 종목이죠. 장의 흐름 때문에 옆으로 누웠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같은 장에 금요일 날 장에 이렇게 견뎠어요. 아, 관리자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다음 주는 다시 박스권 상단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게임주 중에서는 가장 돈을 잘 벌고 이 마진이 좋은 기업, 제일 싼 기업은 더블유게임즈가 가장 싸다는 생각입니다. 네, 이상입니다.